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네. 자기가 무슨 연구하는지 일 분 내로 설명해 주세요.
어, 네, 저는 항균 항바이러스제 어, 개발을 하고 있고요. 어, 보통 티아이오투와 금속 나노 입자를 이용해서 어, 약간 치과 재료에 적용 가능한 그런 하- 항균제를 제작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또, 또, 어, 뭐, 임플란트 같은 그런 어, Ti 표면 위에 전기 증착을 하기도 하고요. 어, 뭐, hydroxylapatite 같은 뼈 재료 같은 것도 어, 지금 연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몇 분 남았나요? 아직도 이십 초 남았네요. 어, 음, 뭐, 항바이러스제는 광촉매, 광을, 빛을 이용해서 바이러스를 죽이는 그런 광촉매도 제작을 하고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